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집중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오늘은요 이 베이비도지 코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지금 현재 이 베이비도지 코인이 좀처럼 강력한 상승이 나오질 않고 있는데 곧 엄청난 상승이 나올 겁니다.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고요. 자, 일단 이 트위터에 지금 이 베이비도지랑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같이 올라왔어요. 이렇게 등장을 했는데 지금 정말 터지기 직전에 있다라는 걸 좀 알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서 지금 현재 이 베이비도지가 0.0005달러에 이제 도달할 전망이 나왔습니다. 지금 현재 이 베이비도지 시세는 0이 8개나 있죠. 그렇죠? 8개나 있는데 이 0 3개가 남으려면은 뒤에 있는 0 5개가 전부가 다 삭제가 돼야 되기 때문에 10만 배가 되는 이 계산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10,000원을 넣으면은 10억이 되는 그러한 상승이 지금 예고가 되어 있다 보니까 대형 호재가 있다라는 걸 좀 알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 베이비도지 공식 오피셜에서 자, 요 부분을 좀 볼게요. 요 부분을 보면요. 자, 좋아요 한 개가 있으면 1달러 상당의 이 베이비도지를 buyback하겠다. 그리고 1 repost가 있으면 1달러 상당의 베이비도지를 재매수하겠다 라고 이렇게 발표를 하면서 지금 현재 이 재단이 이렇게 작정을 하고 쓸어 담겠다라고 이제 발표를 했기 때문에 호재가 이렇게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이 베이비도지랑 이 도지코인이 세계에서 가장 가치 있는 밈코인 1위 자리를 두고 경쟁을 할 거다. 제가 이거를 이제 한국어로 좀 번역을 해봐 드릴게요. 자, 여기 보이시죠? 자, 베이비도지와 도지코인이 세계에서 가장 가치 있는 밈코인 1위 자리를 두고 경쟁을 하게 될 거다. 베이비도지 보유자 여러분 힘내세요. 미래는 여러분의 것입니다. 그렇죠? 해가지고 지금 보면은 이 도지코인이랑 그리고 요 베이비도지랑, 그렇죠? 좀 견줄만한 호재가 나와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 alt 시즌이 이렇게 개막이 되면서 이제 막 시작이 되고 있기 때문에 베이비도지가 정말로 지금 이제 준비를 해야 된다, 우리가. 네, 준비를 정말로 하셔야 되는 타이밍이 왔습니다. 시즌이 지금 거의 다 왔어요. 그리고 베이비도지 같은 경우에는요, 최근에 요 DETFcom, 그렇죠, 상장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ETF를 이 베이비도지 코인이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다 보니까 이제 엄청난 시세 상승이 예고가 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 자, 이러한 지금 호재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승이 나오질 않고 있다라는 건요, 당연해요. 그렇죠? 자, 왜 당연하냐면요, 지금 현재 이 기관 쪽에서 투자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상승들이 안 나와줍니다. 지금 보시면 이러한 상승들이 안 나와줘요. 그게 바로 이 기관에서 투자를 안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제 이 기관에서 곧 있으면 큰 투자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베이비도지 코인 같은 경우에는 대규모 투자 예정인 코인 중에 하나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대 밑으로는 내려갈래야 내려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모두가 여기서 더 떨어지는 거 아닌가 불안해하고 있는 공포 단계인데, 제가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베이비도지 코인 같은 경우에는 대규모 투자 예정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당당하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요. 자, 여러분들 여기를 한번 보시면요, 제가 자산운용협회에서 오랫동안 근무했던 사실들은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다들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매달 이렇게 보고서를 정기적으로 받아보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이시는 이 자료는요, 세계 1위 자산운용사인 바로 블랙록의 투자진행 보고서인데, 자, 일단 제가 3월 달에 받았던 이 보고서의 내용을 좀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코인에 대한 중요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자, 이게 뭐냐면 바로 3월 달에 해외 글로벌 투자자들이 진행을 했던 코인 투자 내용들입니다. 자, 이 중에서도 여기 10번 항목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바운스 토큰이라고 되어 있죠.
이 코인에 대한 투자 내용이 오른쪽에 쭉 기재가 되어 있는데, 자, 제가 요거를 이 투자 내용을 복사를 해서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번역을 했더니 3월 6일 9,100만 달러 투자 후에 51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3월 6일 510%. 자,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내용 그대로 자, 업비트 화면에서 이 바운스 토큰을 한번 보시면요. 자, 보고서에서 보셨듯이 자, 몇 월 며칠 몇 프로였어요? 3월 6일 510%였죠. 그러면은 3월 6일이 언제인지 한번 찾아볼게요. 자, 3월 5일, 3월 6일. 자, 요때 3월 6일 요때죠. 3월 6일 요때부터 최고점까지. 자, 요렇게 딱 찍었을 때 몇 프로입니까? 526%죠. 근데 보고서에서는 뭐라고 나왔어요? 보고서에서는 3월 6일 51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그런데 526%가 나왔어요, 여러분들. 정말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근데 여러분들 이게 끝이 아니에요. 얼마 전에 이 빗썸에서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여줬던 코인이죠. 자, 바로 게임빌드 코인이에요. 24번 항목의 게임빌드 코인. 그리고 마찬가지로 투자 내용이 오른쪽에 쭉 나와 있는데, 자, 요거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번역을 했더니 3월 31일 6천만 달러 투자 후에 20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이 내용 그대로 마찬가지 똑같이 빗썸에서 볼 텐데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3월 31일 200% 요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빗썸으로 가서 자, 게임빌드 이렇게 들어가서 자, 3월 31일이 언제입니까? 자, 3월 31일이 요때죠. 요때부터 자, 최고점까지 딱 찍었을 때 몇 프로 나왔어요? 201% 나왔어요. 정확하게. 근데 보고서에서는 뭐라고 나왔습니까? 3월 31일 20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정말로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여기를 한번 보시면요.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바운스 토큰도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자, 2월 18일 날짜 화요일 날에 이런 식으로 매수가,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리면서 이때 당시에 매수하라고 전부 다 말씀을 드렸었고, 저도 여러분들한테 매수가 15,000원에서 16,000원 구간에서 매수하세요 말씀드리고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어때요? 15,000원 구간에서 매수했어요. 그래서 수익률 456%, 평가손익 9,100만 원이 났습니다. 정말 대박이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 게임빌드 코인도 마찬가지요. 제가 보고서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상승이 나오기 전 날짜인 3월 22일 토요일 날짜에 정확한 매수가부터 시작해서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까지 전부 다 말씀을 드렸고요. 저도 똑같이 이 4원 구간에서 매수를 해서 자, 수익률 187%, 평가손익 1,800만 원이 났어요. 자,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걸 뭐 자랑하고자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요, 매달 보고서를 통해서 어떤 코인이 언제 상승을 하고 그리고 또 언제 올라갈 건지 그리고 얼마에 사셔야 되고 얼마에 또 팔아야 되는지 언제 팔아야 되는지까지 제가 매일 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도 저한테 이렇게 알림 문자 못 받고 계신 분들은요, 제가 상단에 제 번호 잠깐 띄워드릴게요. 자, 010-6344-5857. 자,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문자 메시지에 적어서 이런 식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앞으로 상승할 코인이 뭔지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 다시 보고서로 돌아와서 자, 이렇게 제가 4월 끝에 이렇게 5월달 보고서를 미리 받아왔는데요. 자, 이번에도 당연히 중요한 내용들이 담겨져서 왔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뭐겠습니까? 바로 이거죠. 5월달 투자 내역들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 중에서 자, 여기 11번 항목 이렇게 코인명 있고 옆에 투자 내용 쭉 나와 있는데 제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복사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 코인명을 제가 가려놓은 이유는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번역기 들어가서 번역을 해봤더니 5월 31일 1억 4,200만 달러 투자 후에 768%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여러분들 이건요 저희에게 정말로 큰 기회입니다. 저는 이미 이 코인 매수에 들어간 상태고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도 전부 다 말씀을 드린 상태거든요. 자, 근데 제가 이렇게 지금 현재 코인명만 가려놓고, 자, 코인명만 가려놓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점은요, 제가 영상에서 상승 전에 코인을 미리 공개를 했다가는 저와 회사의 입지가 굉장히 곤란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가려놓고 말씀드리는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겠고요. 대신에 저한테 아직 이 코인에 대해서 알림 못 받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문자로 한 분 한 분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꼭 저장해 두시고 010-6344-5857, 자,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5월 31일에 700% 이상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이 코인의 이름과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까지, 자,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6344-5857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수익이 될 만한 정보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